안녕하세요. 스포츠경향 기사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10월 2일 인터넷상에서 뜨거웠던 기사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2일 배우 고 최진실의 10주기를 맞은 가운데 경기도 양평군 갑산공원에서 추도식이 열렸습니다. 추도식에는 고 최진실의 어머니와 아들 환희 군, 딸 준희 양을 비롯해 이영자, 정선희 등 지인이 자리했습니다. 준희 양은 다음 생에는 연예인 최진실이 아닌 그냥 준희 환희 엄마로 만나자 사랑해라는 내용이 담긴 편지를 낭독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배두나와 아이유의 호흡은 어떨까요? 미스틱 엔터테인먼트는 2일 배두나가 아이유 주연 오리지널 시리즈에 출연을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임필성, 이경미, 김종관, 전고운 등 4명의 영화 감독이 1명의 주인공을 각기 다른 시선으로 풀어내는 오리지널 시리즈입니다. 배두나는 이경미 감독과의 친분으로 출연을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MBC 인기 시트콤 뉴논스톱의 주역들이 MBC 스페셜 청춘 다큐 다시 스물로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고정다빈의 이목이 쏠렸습니다. 지난 1일 방송된 해당 방송에는 박경림, 조인성, 양동근, 김정화 등이 출연했습니다. 누리꾼들은 뉴논스톱 이후 활발한 연기 활동을 펼치다 2007년 돌연 스스로 목숨을 끊은 정다빈을 떠올렸습니다. 오늘의 인기 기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